여자라면 누구나 예쁜 몸매를 갖고 싶어 하잖아요. 웬만한 다이어트는 다 해봤는데 저한테는 효과가 별로 없었어요. 주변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방흡입하고 한 달 정도는 외출도 어렵고 일상생활을 아예 포기하라고 하더라고요. 수술 부위의 통증도 심하고 멍도 오래가고 피부도 울퉁불퉁하게 보일 수 있다는데 솔직히 좀 무섭기도 하고요. 원장님께서 제가 원하는 점을 먼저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지방흡입 수술에 특히 경험이 많으셔서 더 믿고 선택하게 됐어요.
식이요법을 위주로 하는 다이어트는 전반적인 체중 감량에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은 복부나 팔뚝, 허벅지 같은 국소 부위에는 효과가 미비합니다. 또한 전반적인 라인을 살리는 데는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방흡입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지방세포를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과정이기 때문에 요요현상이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360도 핸드 매뉴얼 지방흡입은 기존의 리포매틱스나 워터젯과 같은 기계 방식과는 달리 처음부터 끝까지 일일이 제 손의 힘으로 섬세하게 지방을 흡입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지방을 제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출혈과 통증은 최소화하면서 피부 탄력까지 고려하여 수술 부위의 손상이 적고 회복이 빠르며 몸의 라인 교정에 보다 효과적인 수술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술 후에도 통증이나 멍 등의 사후 관리를 통해 회복도를 높이면서 부작용의 위험성을 줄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에는 허벅지 부위에 부분 비만이 있기 때문에 360도 핸드 매뉴얼 지방 흡입을 진행하였습니다. 현재 수술은 잘 마무리된 상태이고 오늘은 붕대를 감고 계실 거고 내일부터는 압박복을 바로 착용하시게 됩니다.